두기, 케빈, 여기서 공놀이를 하는 건 위험해. 공을 잡으러 도로에 들어갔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어. 얘들아, 공놀이는 운동장이나 공원에서 하는 것이 안전해.
알았어, 폴리.
교통표지판은 사람들과 자동차가 사고 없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든 표지이며 누구나 반드시 지켜야 하는 교통 약속이야. 그럼 여기서 교통표지판을 어떻게 보는지 알아볼까? 교통표지판은 색깔과 그림만 구분하면 돼. 파란색 표지판은 이렇게 하세요 등의 지시, 허락을 뜻해. 그리고 여기 노란색은 주의, 경고, 조심하라는 뜻이야.